안녕하십니까, 지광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우란분재 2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지금 거꾸로 된 세상을 살아요. 우물 속에서 바라봤던 하늘, 우리 마음의 내면 저 깊은 데 하늘이 있습니다. 네, 하늘이 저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우물 속에 있더라니까요. 우리가 산 세계는 뭔가 아니, 이게 육신으로 보는 세계만 진짜인 줄 아는데 천만의 말씀 당부드립니다. 지금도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지금 제가 카메라를 봐요. 근데 카메라가 날 찍어대겠죠? 나도 카메라를 찍어댑니다. 묘하죠? 지금도 우리 항상 뭔가 찍어대고 있어요. 자, 제가 아름다운 꽃을 봅니다. 아름답구나, 참 아름답구나. 육신은 사라져요. 근데 아름답다는 생각, 예쁘다는 생각, 그 생각은요, 무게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질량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생각은요, 이게 뭔가 아니 우리가 사는 이런 시간과 공간의 질량의 세계를 떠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리죠. 이 세상을 등지면 우리는 뭐로 존재한다? 네. 그동안에 살아왔던 날들의 많은 그런 그 영상. 여러분, 영상 같은 게 어떻습니까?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그죠? 지금도 이렇게 흘러가는데 1초에 몇 번? 1초에 25장 정도 찍어야지 활동사진이 나온답니다. 동영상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우린 쉴 사이 없이 찍어대고 있어요. 네. 평생을 찍어대고 있습니다. 그럼 평생을 찍어대고 있는 그것이 바로 이제 식이라고 말해서 그것이 내 생을 만드는 정보가 됩니다. 이러면 집을 질래도 어떻게 합니까? 집을 질래도 설계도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 몸뚱아리, 엄마 아버지 뱃속에 들어갔어요. 자, 제가 이제 오늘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엄마 아버지 뱃속에 엄마 아버지가 만났는데 이 여자 내 여자야, 이 남자 내 남자야. <laughs> 이게 말이 잘 안 나온다. 내 남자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뭐가 들어간 거예요? 정자와 난자는 분명히 뭔가 아니 물질입니다. 근데 거기에 뭔가 아니, 그렇죠? 중요한 건 뭐죠? 제가 항상 드린 말씀이죠. 등잔이 있다. 기름도 있어. 심지도 있다. 근데 불을 밖에서 댕기지 않으면 켜지지 않아요. 여러분 전등도 있죠? 제가 말씀드려요. 전등을 말아 전기를 딱 끊었습니다. 스위치를 딱 오프를 해버리면 안 나와요. 오프를 해버린 그 자리까지 뭐라? 전기 와 있습니다. 만약에 저 전등을 깨버려요. 깨버린다고 해가지고 전기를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전기 저 밑에까지 있거든요. 우리 몸을 움직인다. 우리 몸을 움직인다? 근데 움직일 때는 에너지가 뭔가 움직인 어떤 주체가 있잖아요. 전기도 마찬가지고 등잔도 마찬가지예요.
딱 죽어 널브러진 시체다. 그럼 뭐가 있어요? 그러면 이건 뭐 구데기 밥 되는 거라 했잖아요. 그럼 이 몸을 움직이는 그 당체 에너지, 이 몸을 움직이는 그 주인공 어디 갔을 거예요? 아름답다, 이쁘다, 밉다, 좋다, 나쁘다. 우린 흔히 그럽니다. 진리, 진리, 진실, 진실 하나, 하나는 영원이죠. 둘은 상대성의 세계지만 하나의 세계는 절대 세계거든요. 그건 어디 갔는가? 여러분, 제가 왜 오늘 이런 말씀인 거 아니? 저는 정말로 많은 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 애기 지운 거 지난번에 말씀했죠? 저는요 정말로 정말로 대부분의 여자들이 아기를 지우는 줄 몰랐습니다. 강남에 와서 뭘 하나씩 참 달고 다녀요. 이렇게 달고 다니는데 처음에 말을 할 수가 없죠. 근데 여자들이 다 하나부터 있고 둘. 근데 처음에 산중에서 내려왔을 땐 저게 모르면 또 내가 헛걸 봤나. 근데 하나가 아니야. 보살님들 다닐 때마다 다 남자도 마찬가지. 남자도. 그래서 상담을 자꾸만 하다 보니까 이게 이거구나. 네. 제가 그래서 당부드렸는데요. 통계를 내봅니다. 아이를 떼어낸 그런 여자분들, 보살님들하고 남편분들, 그분들의 인상과 얼굴의 찰색, 그 다음에 어떤 혈액의 순환이랄까? 표정을 보거나 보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믿을지 모르겠는데 한물 갔어요. 한물 갑니다. 우선 아기를 지우게 되면 기가 떨어집니다. 이 태아령들 우습게 하시는데 이 아기들 지우는 게 왜 문제가 되는가 하면, 만약에 그 아기가 태어나서 지금 뭐라 살아있다면 저 같은 존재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아기를 지웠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아기를 낳았으면 보통 중생들하고 차이 날 게 뭐가 있어요? <laughs> 그 똑같이 걸어다니면서 이 세상에 어떤 기여를 했을지 어떻게 합니까? 근데 멀쩡한 인간을 어렸을 때 내가 불필요하다고 어쩌다고 해서 제거했다 그러면 그 떠나간 영혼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또 하나, 아기를 지운 어머니 말씀을 제가 하나 드릴게요. 이보살님 뭔가 아니요? 네. 딸만 몇 낳았어요. 근데 아이를 똥 잉태했는데 신체적인 이상이 있어가지고 의사가 아이를 낳게 되면 뭐라? 낳게 되면 위험하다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우리 아기는 둘째 치고 우선 마누라 죽이면 안 된다고 이래가지고 할 수 없이 네, 아이를 떼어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보살님은 계속해서 뭐냐면, 아, 근데 이 <laughs> 기가 막히게 딸만 셋인가 넷 낳았는데 그 들어왔던 그 아이가 사내 아이였다는 거야. 사내 아이. 그냥 섭섭해서 나왔으면 사내 아이일 텐데. 그러니까 시댁서도 그렇고 막 이게 괴로운 겁니다. 섭섭함과 애석함과 네, 이리 표현할 수 없는 말이죠. 그래서 제가 정말로 안타깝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내 배에 들어왔다고 해서 내가 함부로 할 수 있는 그런 영혼이 아니라는 걸 꼭 당부드립니다. 이게 꼭 내 화가 있다. 재앙이 있다. 왜냐? 그 영혼과 내가 뭔가 이걸 풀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걸 풀어내는 그와 같은 어떤 그런 영혼과 영혼, 그렇잖아요. 저도 이렇게 덩어리 있지만 그 보살님 덩어리 있죠. 보이지 않는 존재, 보이는 존재, 보이지 않는 존재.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 떼어냈으니까 또 잊어버리고 살잖아요. 또 신나게 돌아다니다 보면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근데 뭔가 먹구름 같은 게 있고 뭔가 마음 가운데 캥기는 게 있다고 그럴까? 좀 덜 당당해야 하자. 덜 당당해야 하자. 그리고 그와 같은 것이 쌓이고 모이면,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언젠가 말씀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잊어버렸다 하더라도 중요한 겁니다. 그 영혼이 다른 데 가서 또 나면 뭐 좋을지 모르겠지만 부처님 경전에 보면요, 그 뱃속으로 들어온 인연영이 아무 뱃속에나 들어가겠습니까? 80억 인구 가운데 그 찾고 찾아가지고 그 여인의 뱃속에 들어오는 그런 영혼이 아무나 아무나 들어올까요? 그렇지 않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계속해서 주변에 넘나들 수밖에 없고 음으로 양으로 척이 지는 거죠. 그러다가 어떻게 잉태가 됩니다. 그게 낳게 되잖아요. 여러분, 제가 가능한 한 자연분만 하라고 악을 씁니다. 자연분만 하시라고. 근데 의사들은 뭔가 아니, <clears throat> 자연분만 조금만 하면요 배를 갈으라고 하는 그런 의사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뱃속에 아이가 있습니다. 오래간만에 정말로 그 인연 따라서 지었다가 지었다가 들어섰다고 칩시다.
배를 가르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썬, 이른바 말하면 그 예리한 칼이죠. 제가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애들 앞에서 냉수도 못 마신다고 하는 것처럼, 네. 뱃속에 있는 아기가 엄마의 생각을 다 먹습니다. 의사가 메스로 대서 째야 되잖아요. 칼을 몸에다 댄다는 게 얼마나 섬뜩한 일입니까? 알죠? 제왕절개 칼 섬뜩하고 그 느낌조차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도 저도 소름이 쫙 끼칩니다. 엄마가 배를 썩 가를 때, 의사가 배를 갈 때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꼭 말씀드렸는데요. 이 태아령들, 뭐 흔히 수자령이라고도 합니다. 정말 우란분재 잘 지내세요. 매년마다 하는 건데 우란분재 잘 지내세요. 그래서 제가 정말로 다른 것보다 우리 스님들한테 그럽니다. 제사일 때는 내 아버지 어머니처럼 제사를 지내라. 사람들은 의외로 보이지 않는 세계, 영혼의 세계에 대해서 너무나 무지하고 소홀하고 무관심해요. 아니 우리가 살아있을 때 그렇게 애지중지하고 막 I love you, jingle love you 하고 그냥 아, 잘 왔냐 뭐 하잖아요. 근데 딸까닥 돌아가시면 죽어도 죽는 게 아니거든요. 관심을 좀, 사랑이 관심이라고 했잖아요. 그 관심을 가져준다는 것만으로도 영혼들은 기뻐합니다. 내 후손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제를 올려주는구나. 나를 잊지 않고 있구나. 차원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꼭 당부드리겠는데 지장경에도 다 나오시지만요. 이 태아령들, 수자령 그럽니다만 그들도 내가 배에서 지었다고 무관심하고 소홀하고 그러지 마세요. 만약에 저나 여러분이나 이 땅을 등집니다. 그러면 다시 만나게 돼요. 그러면 다시 만날 때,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는데 우리도 누구하고 낯설거나 누구하고 언짢은 감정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럼 그 사람 만나면 괜히 고개가 돌아가잖아요. 그죠? 그럼 내가 저승에 갔는데 나에게 증오의 감정을 가지고 미움의 감정을 가진 사람, 그런 영혼을 만난다고 쳐보세요. 재밌겠어요? 재미없겠어요? 자, 오늘 여기서 마치고 항상 제가 말씀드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아시겠죠? 공유도 해주시고. 자, 오늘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우란분재 잘 보내세요. 네.